꽃게찜이나 꽃게탕, 양념 꽃게도 맛있지만 맛있는 꽃게 요리 세 가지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꽃게볶음입니다. 먼저 꽃게는 손질 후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간장, 고춧가루, 고추장, 설탕, 올리고당, 마늘, 참기름으로 양념장 만든 다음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과 양파를 볶아 향을 내주세요. 꽃게와 당근, 대파를 넣고 볶다가 고루 섞어줍니다. 중불에서 국물이 자작하게 졸아들면 참기름 둘러 완성합니다. 두 번째, 게살 비빔밥입니다. 게살은 살만 발라 준비해주세요. 손질된 꽃게 사용 시 지퍼백에 넣어 밀대로 누르면 꽃게살이 쉽게 발라집니다. 간장, 고추장, 참기름, 깨소금, 다진 파 등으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. 밥 위에 게살, 오이, 당근, 김가루, 달걀 프라이를 올린 후 양념장을 곁들여 비벼 먹으면 됩니다.